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텍사스 댈러스의 거리에서 한 사람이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불과 두 시간도 안 됐는데 전 세계가 누가 그 사람을 죽였고 죽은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었습니다. 댈러스 텍사스에서 죽었던 사람은 존 에프 케네디 미국 대통령인데요. 미국 대통령이 서거하자마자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두 시간 안에 누가 죽였고 어떻게 해서 죽었고 그걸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 가장 전 세계의 절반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모르고 있는 사실, 오늘 임직자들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몇 해 전에 코카콜라 회사에서 전략을 세웠습니다. 서기 이천 년에는 전 세계 모든 인구가 이 코카콜라 맛을 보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주후 이천 년 세계, 전 세계 이북 사람들까지도 코카콜라를 맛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계에 수많은 기독교 교회가 있고 선교단체가 있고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가장 세계의 절반 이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를 맛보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 오늘 임직자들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사랑의교회 와보면은 서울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것 같이 보여지는데 서울의 절반이 아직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로 차 있죠. 영남에 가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거대한 또 사랑스럽고 위대한 서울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랑의교회 임직자는 보통 임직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극진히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 사명이 뭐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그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임직을 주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역자는 영혼을 사랑해야 됩니다. 사역자는 기도의 능력을 체험해야 됩니다. 사역자는 하나님 앞에 깨끗해야 됩니다. 사역자는 헌신한 사람이래야 되는데, 이거 다 설교하려면 한 시간 반 걸리는데, 사역자는 영혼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메시지만 간단히 전해드릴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겨 그 중에 있는 병인을 고쳐주시고 복음을 전했다고 했죠. 여기 불쌍히 여겼다고 하는 것은 영어로 compassion이로 돼 있어요. 열정적으로 사랑했다고 하는 뜻이 되겠죠. 오늘 임직자들은 사랑을 가지고 세상으로 가야 됩니다. 이 세상은 경쟁의 세상이요, 바쁜 세상이요, 무자비한 세상이요, 적의의 세상이요, 잔인한 세상이요, 부유한 세상이요, 가난한 세상이라고 했죠. 언젠가 제가 대학병 외래를 가보니까 어떤 사람이, 아주머니가 아기를 포대기에다 싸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고, 아주머니 그 아기도 어디서 났습니까? 불광동 버스 종점 쓰레기통에서 주웠다고 그러더라고. 여자가 아기를 낳아가지고 쓰레기통에다 버릴 수 있는 심정이면 얼마나 사랑이 고갈됐나 입증하는 거죠. 얼마 전에 제주도의 어떤 산모가 아버지도 없는 애를 낳죠. 있긴 있었는데 어디로 도망가고 없었나 봐. 에스엔에스에 이십만 원만 주면 그 애를 팔겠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사랑이 고갈될 대로 고갈돼 있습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하라느뇨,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소리뿐일세. 오늘 임직을 받는 여러분들은 그 사랑을 가지고 거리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스위스의 교육자 페스탈로치가 사람이 사랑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가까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톨스토이가 어디서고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품 안에 계시게 된다고 했습니다. 독일의 시인 괴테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자기 친구 슈타인 여사에게 천칠백팔십육 년 유월 이십팔일에 다음과 같은 글을 써 보냈다고 합니다. 우리들은 어디서부터 태어났을까? 사랑으로부터. 우리들은 왜 멸망할까? 사랑이 없기 때문에. 우리들은 무엇으로 자기를 이길까? 사랑으로. 우리들이 어떻게 사랑을 찾아낼 수가 있을까? 사랑의 힘으로. 우리가 오랫동안 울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기 때문일까? 사랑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연결해 주는 것은 무엇일까? 사랑이라고 했어요.
마틴 킹 목사님이 노벨상을 타가지고 나올 때 기자들이 물어봤습니다. 그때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아직 가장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나폴레옹이 말하기를 나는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다 실패했지만은 예수라고 하는 분은 사랑으로 세계를 정복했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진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그랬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마 며칠 전에 여기 새벽 기도에 빌그램 목사님 여의도 광장에서 마지막 설교했던 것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 메시지 전했을 겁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 그랬죠. 그 사랑을 가지고 오늘 임직자는 서울 거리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갈 수 있는 모든 곳에 나가서 이 사랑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했습니다. 누가 말하기를 믿음은 무슨 일이든지 가능하게 만들고 그러나 사랑은 그것을 쉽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영혼의 유활유의 구실을 하고 있죠. 사랑은 원기를 회복시키는 활력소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헌신하도록 하는 능력이라고 했고요. 사랑은 활동케 하는 원동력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격려해주는 강장제라고 했습니다. 데레사 수녀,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에 소천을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성녀 중에 성녀지요. 기차를 타고 자기 목적지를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데레사에게 다음과 같은 음성으로 부르더랍니다. 데레사야, 너는 오만 명의 거지가 있고 이만 명의 문둥병자가 있는 우글거리는 캘카타로 가라. 그들은 길거리에서 나서 길거리에서 살다가 길거리에서 죽는다. 네가 그들에게 잠자리를 주고 죽을 때 무덤을 만들어줘라. 데레사 수녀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이 년 동안 인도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팔일 마침내 인도 칼카타에 향해 갑니다. 그때 그녀는 짐이라고는 찬송가 한 권, 성경 한 권, 그리고 입고 있는 수녀복 한 벌이 전부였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그러죠. 하나님, 이 한 벌의 옷이 헤어지면 저는 무슨 옷을 입을지 모릅니다. 오늘 밤 어디서 잠을 자게 될지, 내일 아침은 어디서 먹게 될지 모르고 떠나나이다. 내 일생을 당신께 책임져 주옵소서. 그리고 인도 캘카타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죽기 전까지 백여 군데의 고아원을 세웠고 각처에 사랑의 선교회 Missionaries of Charity를 세웠죠. 위대한 여자였습니다. 데레사 수녀가 할 수 있으면은 그 어려운 열악한 가운데 오늘 여러분은 데레사보다 훨씬 더 좋은 입지에서 임직을 받게 됩니다. 내 이해와 하나 하고 설교 끝마칠게요. 여러분이 우리 극동방송 옆에 가면 외국인 묘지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 외국 선교사들의 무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제 시선을 끌은 것은 루비 켄드릭스라는 처녀 선교사의 무덤에 있는 비문이었습니다. 그 선교사가 한국에 머무르는 기간은 일 년이 채 못 됐습니다. 개성에서 여학교 교사로 봉사하다가 급성맹장염으로 천구백팔 년 한일 합병되기 이 년 전에 팔월 십오일 날 스물다섯 세의 다섯 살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납니다. 그 비, 비석의 비문은 그가 생전시 미국 남감리교 소속 텍사스에 있는 교회에서 청년들이 보낸 편지 안에 있는 문구였습니다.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이 주어진다 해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겠노라. If I had a thousand lives to give, Korea should have them all. 오늘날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교회의 기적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배들의 헌신과 봉사로 순교의 터 위에 세워진 사랑의 교회입니다. 이 사랑의 교회 임직을 받는 여러분들은 자기 고향을 떠나 한국에 와서 일 년도 못해서 선교 사업을 했지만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래 루비 켄드릭 선교사가 마지막으로 자기 부모님에게 쓴 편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이곳 조선 땅에 오기 전 집들에 심었던 꽃들이 활짝 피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루 종일 집 생각만 했습니다.
욕심쟁이 동생 수지가 그 씨앗을 받아 동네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니 아마 내년 봄이 되면 온통 우리 동네는 내가 심은 노란 꽃으로 덮여 있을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곳 조선 땅은 참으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모두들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같습니다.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복음을 듣기 위해서 이십 킬로미터를 맨발로 걸어오는 어린아이들을 보았을 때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저께 예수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되는 서너 명 끌려가 순교를 했고 토마스 선교사, 제임스 선교사도 순교를 당했습니다. 선교본부에서는 철수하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은 그들이 전도한 조선인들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순교를 할 작정인가 봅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외국인을 죽이고 기독교를 증오한다는 소문 때문에 부두에서 저를 끝까지 말리셨던 어머니의 얼굴이 자꾸 눈에 어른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으로 이제 내년이면 온 동네가 꽃으로 가득하겠죠. 그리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어 내겠죠. 저는 이곳에서 작은 씨앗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게 되었을 때 아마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조선 땅에는 많은 꽃들이 피고 그들도 여러 나라의 씨앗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조선을 향하는 저의 열정이 아니라 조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이 귀한 사랑의 교회에서 임직을 받으시는 장로님, 안수 집사님, 그리고 시무 권사님들, 사랑으로 서울, 사랑으로 대한민국, 사랑으로 세계를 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